안녕하세요, 여러분. 살아온 세월만큼 우리는 가슴에 크고 작은 후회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때 왜 그걸 몰랐을까? 그때는 왜 그리 바쁘게만 살았을까? 젊었을 때는 몰랐습니다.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무엇이 진짜 귀한지. 돈을 벌고 성공하고 인정받는 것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큰 집, 좋은 차, 높은 지위. 이런 것들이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됩니다. 오평선 작가는 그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무엇이 진짜 귀한 것인지 알게 된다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야 알게 된 귀한 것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젊었을 때 우리는 무엇을 귀하게 여겼을까요? 돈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돈만 있으면 행복할 거야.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주말도 반납하고 명절도 반납하고 건강도 반납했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통장 잔고가 늘어나는 것을 보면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돈을 쓸 시간은 없었습니다. 돈을 벌느라 너무 바빴으니까요. 성공이 중요했습니다. 승진하고 인정받고 남들보다 앞서가는 것. 직장에서는 동료와 경쟁했습니다. 사업하는 분들은 더 큰 가게, 더 많은 고객을 원했습니다. 내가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그래서 성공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재산이 중요했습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물건. 남들이 가진 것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이웃집이 차를 바꾸면 우리도 바꾸고 싶었습니다. 이것만 가지면 만족할 거야. 하지만 가지고 나면 또 다른 것이 갖고 싶어졌습니다. 외모가 중요했습니다. 젊고 아름다운 것, 날씬한 것, 멋있어 보이는 것. 거울을 보며 주름 하나에 신경 쓰고 살이 조금만 쪄도 걱정했습니다. 젊어 보여야 해. 늙어 보이면 안 돼. 인정과 명예가 중요했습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체면을 지키려고 애썼습니다. 창피당하지 않으려고 조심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대단하게 봐줬으면 좋겠어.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렇게 회상하셨습니다. 30대 때는 매일 야근했어. 주말도 없이 일했지. 돈 벌어서 집 사고 차 사고. 그게 전부였어. 가족들이 같이 시간 보내자고 해도 나중에 라고만 했지. 그 나중은 안 왔어. 아이들은 어느새 커버렸고 아내와는 대화가 없어졌고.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남의 눈치를 봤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어떻게 보일까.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입고 싶은 것도 못 입고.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했나 싶어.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진짜 귀한 것은 따로 있다는 것을. 건강이 가장 귀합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밤을 새워도 술을 마셔도 무리해도 괜찮았습니다. 나는 건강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아침에 통증 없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혼자 힘으로 걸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성공했어도 몸이 아프면 그 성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건강할 때는 몰랐습니다. 건강을 잃어보고 나서야 그것이 가장 귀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함께하는 사람이 귀합니다. 젊었을 때는 사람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부모님은 항상 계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배우자는 늘 옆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은 언제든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부모님이 언제까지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난다는 것을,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을, 이제는 사람이 가장 귀합니다. 손을 잡고 걸을 수 있는 배우자, 전화 한 통에 달려와주는 친구, 이름을 불러주는 가족. 이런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평범한 하루가 귀합니다. 젊었을 때는 특별한 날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승진하는 날, 집 사는 날, 자식 결혼하는 날. 이런 큰 이벤트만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평범한 하루가 얼마나 귀한지. 아침에 눈을 뜨고 밥을 먹고 햇볕 쬐며 산책하고 저녁에 TV 보고 편안히 잠드는 이 평범한 하루가 사실은 가장 특별한 날입니다. 매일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기적입니다. 시간이 귀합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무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해도 돼, 시간 많아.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앞으로 맞이할 봄이 몇 번이나 남았을까요? 앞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은 몇 명이나 될까요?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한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귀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귀합니다. 평온한 마음이 귀합니다. 젊었을 때는 늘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더 가져야 한다는 조급함, 남과 비교하는 열등감, 미래에 대한 두려움. 마음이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평온한 마음이 가장 귀하다는 것을. 아무 걱정 없이 잠들 수 있는 밤, 아무 불안 없이 맞이하는 아침. 이 평온함이야말로 가장 큰 부입니다. 작은 것들이 귀합니다. 젊었을 때는 큰 것만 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작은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창밖에 핀 꽃 한 송이, 따뜻한 햇살, 새소리, 손주의 웃음소리, 차 한 잔의 여유. 이 작은 것들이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귀합니다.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는 늘 다음을 기다렸습니다. 나중에 행복할 거야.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나중은 없다는 것을. 지금이 전부라는 것을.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귀합니다. 왜 우리는 젊었을 때는 몰랐을까요? 왜 이제야 알게 되었을까요? 첫째, 잃어봐야 알게 됩니다. 건강을 잃어봐야 건강의 소중함을 압니다. 사람을 잃어봐야 사람의 귀함을 압니다. 시간을 흘려보내봐야 시간의 가치를 압니다. 가지고 있을 때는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잃고 나면 그것이 얼마나 귀했는지 절실히 느낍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많은 것을 잃어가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짜 귀한 것이 무엇인지 배웁니다. 둘째, 비교의 무의미함을 깨닫습니다. 젊었을 때는 늘 남과 비교했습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돈이 많고, 저 사람은 나보다 성공했고, 저 사람은 나보다 행복해 보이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습니다. 비교는 의미가 없다는 것을. 각자의 삶이 다르고 각자의 행복이 다릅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 그것이 행복입니다. 셋째, 단순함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복잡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려 했고 많은 것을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단순해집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걷어내고 진짜 중요한 것만 남깁니다. 그러면서 깨닫습니다. 단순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넷째, 마감의 현실을 직면합니다. 젊었을 때는 무한한 시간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알게 됩니다. 시간이 유한하다는 것을, 언젠가는 끝이 온다는 것을. 마감을 의식하면 우선순위가 명확해집니다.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다섯째, 경험이 쌓입니다. 수십 년의 삶을 살면서 많은 것을 경험했습니다. 성공도 실패도 기쁨도 슬픔도 만남도 이별도. 이 경험들이 쌓여 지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알게 됩니다. 이제 무엇이 귀한지 알았다면 그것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세요. 돈을 벌더라도 건강을 해치면서까지는 하지 마세요. 매일 걷고 적당히 먹고 충분히 쉬세요. 병원 정기 검진 받고 약 잘 챙겨 드세요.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둘째, 사람에게 시간을 쓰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전화하고 만나고 손잡고 산책하고 함께 밥 먹으세요. 바빠서라는 핑계로 미루지 마세요. 나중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지금을 사세요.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지금 함께 있는 사람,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느끼는 감정. 지금을 온전히 살아내세요. 넷째, 감사를 표현하세요. 감사한 마음이 들면 표현하세요. 고마워, 사랑해, 내가 있어서 행복해. 표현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다섯째, 작은 것에 기뻐하세요. 일상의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찾으세요. 아침 햇살, 따뜻한 차, 맛있는 식사, 편안한 침대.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매일이 풍요로워집니다. 여섯째, 비교를 멈추세요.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과거의 나와도 비교하지 마세요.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비교를 멈추면 평온이 찾아옵니다. 일곱째, 단순하게 사세요. 불필요한 것들을 걷어내세요. 안 쓰는 물건은 정리하고 의미 없는 약속은 줄이고 복잡한 관계는 정리하세요. 단순할수록 본질이 보입니다. 여덟째, 매일 감사 일기를 쓰세요. 매일 저녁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를 적으세요. 감사를 기록하다 보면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됩니다. 아홉째, 후회 없이 사세요. 하고 싶은 말은 하고, 하고 싶은 일은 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은 만나세요. 나중에라는 말을 줄이세요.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하세요. 열째, 나눔을 실천하세요. 가진 것을 나누세요. 시간, 경험, 지혜, 사랑 나눌수록 더 풍요로워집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많이 받습니다. 무엇이 귀한지 이제 알겠다. 이 깨달음은 나이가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습니다. 돈, 명예, 성공 이런 것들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건강, 사람, 평범한 하루, 평온한 마음, 지금 이 순간. 이것들이 진짜 귀한 것임을 늦게 깨달았다고요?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깨달은 것이 다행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는 순간까지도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깨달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축복입니다. 이제부터라도 귀한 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사십시오. 건강을 돌보고 사람을 사랑하고 오늘을 감사하며 사십시오. 그러면 남은 시간이 얼마든 그 시간은 황금빛으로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보세요. 그 사람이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아십니까? 지금 이 순간을 느껴보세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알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그것을 지키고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이제야 알게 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진솔한 깨달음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깊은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이 좋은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사랑하시고 행복하십시오.